안녕하세요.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영천시 북안면 산아래 조용한 곳에 농막짓고 텃밭하면서 자연인 생활하기 아주 적합한 시골땅 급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로 끝 산아래 우리 땅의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천백칠십사 제곱미터 삼백오십오 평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매매가격은 삼천오백만 원, 시세보다 싼 급매물입니다. 현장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저희 땅프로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비포장도로를 따라 우리 땅으로 들어옵니다. 여기서부터 우리 땅입니다. 입구에 비닐하우스를 설치해 놓았습니다. 위쪽 표시 부분까지 우리 땅입니다. 뒤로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앞쪽은 전망이 있어 조용하면서도 시원한 위치에 농막짓고 텃밭하면서 자연인 생활하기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산 아래 조용한 곳에서 자연인 생활하실 분께 추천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